자연스러운 배색으로 포인트 코디를 만들어주는 챔피온 재팬 우먼스 후리스 자켓. 안녕하세요. 일본 현지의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는 리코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챔피온 후리스 중에서도 자연스러운 색조합이 매력인 퀼팅 슬리브 보아 후리스 자켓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볼륨감 있는 보아 후리스가 사용되었고요. 엄청 고급스럽거나 부드러운 재질은 아니지만 가격 대비 무난한 소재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소매 쪽은 일반 코튼 소재로 부담없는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방색의 퀼팅 처리까지 더해져서 살짝 밀리터리 룩의 감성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왼쪽 소매 끝에는 거의 모든 챔피언 의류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C로고 와펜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소매 끝에 또 한 번 컬러 배색으로 포인트되어 있고요. 적당한 신축성으로 밴딩 처리되어서 편안한 착용감을 보여줍니다. 네크라인은 목을 반 정도 덮을 만한 높이입니다. 네크라인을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짱짱한 파이핑 처리가 되어 있어서 피부에 닿았을 때도 불편한 느낌이 없습니다. 후리스 제품에 많이 사용되는 마감 처리죠. 지퍼는 일본 와이케이케이사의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지퍼도 옷의 색상에 맞게 도색 처리된 것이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지퍼를 좀 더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스트랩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냥 천이 아니라 안쪽에 보형물이 투입되어서 입체감이 있는 편입니다. 안감은 원색에 가까운 쨍한 컬러가 사용되었네요. 안감이 무난한 컬러였으면 어땠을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퍼를 올렸을 때 목에 닿는 부분은 보호대를 부착해서 착용감을 개선시킨 점이 마음에 듭니다. 안감은 자세히 보면 메쉬 소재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더 쾌적한 착용감을 고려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소매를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두께감이 있는 편입니다. 겨울 시즌에는 이너로 코디하기 좋으며 봄, 가을에는 아우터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하단에는 챔피언 후드티와 비슷한 디자인의 포켓이 눈에 들어옵니다. 수납 공간이 그리 큰 편은 아니라 물건을 수납하기보다는 손 시려울 때 워머 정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은 딱히 특별한 디테일은 없습니다. 옷의 접합 라인이 살짝 눈에 띄긴 하네요. 유니크한 디자인이 돋보이면서도 너무 과하지 않은 스타일을 가진 후리스로서 겨울 시즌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좋은 제품이랍니다. 제품의 착용 이미지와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상품 페이지 링크로 접속해주세요. 감사합니다.